치카가 이거 해봐라, 이거. 이거 한번 해볼래? 플레이 한번 해볼게. 신기술, 신기술. 아, 이거, 그거 보여줄게. 봐봐. 한번 도전? 아, 알았다. 일단 도전? 이거 형이 깬 건, 내가 깬 건데 한번 봐봐. 할 수 있겠나? 요번에 새로 나온 신기술. 치카가 할 수 있겠나? 망치 먹지 말고. 망치 먹어도 깨진다고 하는데. 지금 목소리랑 괜찮나? 확인해볼까? 어, 왔나? 야, 현우야. 내 조카 놀러왔다. 조카 놀러왔어. 야, 현우야, 목소리 좀 이상하나?
푸프림님 어서오세요.
괜찮나? 야, 좀 울리지? 야, 방송 이거 좀 세팅 좀 뭐가 좀 울리지 않나? 소리 어떤데 괜찮나? 소리가 엄청 울린다니까 지금 뭐가? 설정이 바뀌었는가? 한번 도전? 약간 울려먹어. 아, 진짜? 그럼 됐다. 알고 있네. 나 몰라갖고 이거 한 시간 동안 했는데.
이거, 이거 쉬운 거다. 삼촌, 이거 쉬운 거 아니야?
뭐야, 한 번만 해도 되잖아. 야, 내가 한 시간 동안 했는데 이제 한 번만 해도 되잖아. 뭐야 이거? 와, 미쳤다.
<laughs>
이거 한 번만 해도 된다고? 뭔데 이거? 어, 어, 야, 치카가 보여주려고 한 번만 해도 되네?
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야, 이거 올리니까 한 시간 넘게 했는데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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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뭐가 아니야? 미친 거 아니야? 이거 한 번만 해도 돼.
아니야.
한 번만 더 해보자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